충분해.
뭐냐.
제 삼삼 힘들려 하겠네.
뭐지? 하다가 갑자기 또 개못하고 그래.
음.
저 삼십오 렙이 존나 잘 써요.
오케이. 기복이 있어요, 기복이.
잘 써요 진짜. 아파요 그냥.
오케이. 우리 그 뭐냐 위도우님이 <clears throat> 한 마리만 따면 되겠네.
레이 화팅!
라인 있다. 라인 삼삼인가? 아니다, 라인 자리야다. 위도 있다 상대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!
애쉬 애쉬 애쉬.
라이 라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아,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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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아, 이거 다 못한다. 싹 다.
미안해.
나 괜찮아. 와 마!
오우 쉣.
나이스.
아,
뭐야, 우리 십대라네?
와,
뭐야?
에이.
와.
잡아줄게 잡아줄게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우리 위도님 말 한번 해주세요. 사랑스럽게. 아 좋아요.
내게서
좋아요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아, 와, good.
좋아. 나 쟤네 둘 역시나 또 딜러 할 줄 알았는데. 진짜 딜러야.
애쉬 오른쪽 좋아요.
나만 잘 놀아.
왼쪽 오른쪽에 혼자.
야, 빡게 만다. 야, 이거 거점에서 싸우자, 그냥.
확인.
거점에서 나
아니야, 야, 위도우 마킹 해볼래.
애쉬 오, 왼쪽 오른쪽 이 층.
오케이.
와, 나 떨어졌어.
애쉬 거점 애쉬 거점 거점.
미안해.
오우 쉣. 애쉬 반피.
아, 아,
어,
그냥 비벼 비벼 비벼.
에이치피만?
아, 너무 아프다.
아, 애쉬 땄으면 레전드인데.
빠지죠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오케이. 그럴 수 있다.
이거 우리 그래 우리 위도우님이 잘하니까 왼쪽 왼쪽에
아, 미안해, 같아.
왼쪽에 윈스턴
위 비스티 것도 내가 내가 몰아낼게.
저라.
음.
야야야야야.
아 몰아내면 돼 그냥 몰아내면 돼. 몰아냈어 몰아냈어. 가자 가자 가자.
바로 들어가죠.
나 벌써 삼 초, 이 초, 일 초, 본스타운. 상대 자리야 위치 브리핑 좀 해줘.
따라야 잠깐 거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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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.
존나 많이 준다.
야 아나컷 아나컷.
야, 밥, 야야야.
야 애쉬 봐 애쉬 애쉬 개피야 애쉬 개피야. 나이스.
날 치료해.
위도우, 위도우님, 도와줄게.
좋아요.
상대 자리야 빼고 디바.
야, 어떤 개새끼가 그래요.
미친 미친 새끼다, 이 새끼, 씨야. 야, 앞에 조심해. 야, 오, 오, 와라, 이제.
아, 낙사당하면 안 돼, 낙사당하면 안 돼, 우리. 위도 오른쪽, 오른쪽.
위도 오른쪽 이 층.
방벽 줄게. 야, 위도우 이거 훅 쓰면은, 이거 위도우 보러 가볼래, 한번? 위도우 훅 쓰면?
어, 야, 이거.
야, 위도 헤드, 헤드.
진짜.
야, 야타!
할만할걸?
아니, 이걸, 이걸 죽는다고?
나다, 이렇게.
위도 피반. 애쉬필! 아, 씨발, 딜러 사이 필인데. 까비. 다 비빈다.
위도우 왼쪽이거든요, 위도우 왼쪽. 아, 위도우 볼게, 위도우. 위도우 개피, 위도우 개피, 위도우 컷.
어, 잠깐만! 와, 씨발.
디바필, 디바필, 디바 개피, 디바 개피.
메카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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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필.
우와! 야, 오른쪽 아나 있거든, 아나?
안 하게. 안 할 필요 없어, 이거. 야타까지. 나이스.
나이스!
아이, 좋아.
아, 어, 저는 우리 위도님에게 영광을 드립니다. 오케이.
상대, <clears throat> 상대 딜러 여자 두 명이어가지고 윈디해도 되고.
그럼 그냥 윈디해.
그래.
우리 편한 거 하자, 그냥.
어차피 상대 상대 어차피 그 뭐냐 호리사 나오면 이속 끼고 그 뭐지?
그냥 밀면, 밀면 돼, 밀면 돼, 밀면 돼.
하면 되니까.
위도, 위도 있는 것 같다, 위도 있는 것 같다.
우리가 이거.
보이자, 보이자. 야, 뛸까, 그냥 뛸까, 그냥 뛸까?
어 이거 한 번에 이속 끼고 가자.
확인, 확인, 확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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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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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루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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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개피, 루트 개피, 루트 개피. 루트 개피, 나이스.
안 하고, 나이스.
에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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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 컷. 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 나이스야. 다, 다 빨리.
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.
근데 위도, 위도 어디 있다, 위도?
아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 한번, 나이스 한번 해주세요.
방금 나이스 한 거 아니야?
나, 나이스랑 거. 잠시만요.
힐 밴 빠졌다.
그냥, 그냥 아까처럼 그냥 한 번 뛸까, 그냥 한 번 뛸까?
상대 힐 밴 빠지고.
한 번 뛸까?
야, 오른쪽에 누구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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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케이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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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아나, 아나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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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아나, 개피.
맥크리 오른쪽, 맥크리. 맥크리 오른쪽 방. 맥크리 오른쪽 작은 실. 필, 필.
그래, 오른쪽 방, 왜
이게 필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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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,
아나 볼 수, 아나 볼 수, 아나 볼 수 있어. 이거 아나 볼 수 있어. 우리 다 필.
우리 그냥.
나이스. 오, 퍼펙트.
뻘빼.
퍼펙트. 이거 그냥 우리, 우리 그냥 미, 밀, 밀고 들어가면 되거든?
아따가 빨리 끝내고 빨리 입 좀 털자, 쟤네. 입 좀 털, 입 좀 털자, 빨리 끝내서.
그냥 우리 한 번에 밀고 들어가면 되니까. 리퍼 솜브라 나왔어, 여기.
아, 진짜 저 터졌어, 쟤네.
이거 터졌어, 진짜로. 뛸게요, 뛸게, 뛸게, 뛴다, 뛴다, 뛴다.
필, 필, 나이스.
아, 비트 빼자, 비트 빼자.
리퍼 필, 리퍼 필.
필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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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아나, 오른, 아나 왼쪽, 아나 왼쪽, 아나 왼쪽.
와, 잠깐만, 에바지.
똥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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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피. 특히 다 빠졌다.
와봐, 여기 와봐, 지원, 지원.
아나, 아나.
으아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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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원, 아나원.
하나.
루시우, 루시우.
디바가는
솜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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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브라. 오 마이 갓.
필, 나이스.
오, 브레이.
오우, 쉣.
리퍼 보자, 이거 궁 있다. 어, 조심. 조심, 조심.
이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
위더프.
뭐야.
필, 필, 필. 어, 루시크만, 루시크만, 루시크.
뭐하고 있어?
와, 그만! 오!
나이스!
나이스.
그만!
나이스!
그죠.
오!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!
나이스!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